예, 국민의힘 법사위원 전주혜 의원입니다. 앞서 이제 신홍주 의원님이 설명해 주신 것에 덧붙여서 특히 이 수정안의 최고의 독소 조항인 언론 고의 중과실 추정 관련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위헌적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법 체계를 무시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또 과도한 규제, 그리고 또 명확성의 원칙에도 매우 반합니다. 이 법에서는 수정안에서는 이제 30조의 3호로 고의 중과실의 추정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오히려 고의 중과실의 경우에 5배 이하의 징벌적 손해배상을 언론이 책임을 져야 되는데 언론 스스로가 고의 중과실이 없다는 것을 입증 책임을 져야 되는 이런 입증 책임 전환의 내용입니다. 그 중에서 취정안의 발언이 없음에도 있는 것처럼 이렇게 허위로 인용하거나 발언을 왜곡하여 인용하는 경우, 이것은 왜곡하여라는 그런 부분이 과연 어떤 것이 왜곡인지에 대한 명확성의 원칙에 반합니다. 그리고 2호로 규정하고 있는 법률을 위반하여 보도한 경우, 어떤 법률을 위반했을 때 과연 고의 중과실이 추정이 되는 것입니까? 대한민국에 여러 가지 수천 수만 개의 법안이 있습니다. 그중에 어느 법률을 위반하는 것인지 그 개념이 매우 모호하고 또한 명확성의 원칙에 반한다는 점에서 이 부분은 명백한 위헌입니다. 3호로 규정하고 있는 정정보도 청구 등이나 정정보도 등이 있음을 인터넷 신문 사업자나 뉴스 사업자들이 표시하지 않은 경우, 표시하지 않았다고 해서 고의나 중과실이 추정된다? 이것은 손해와의 사이에 인과관계가 없습니다. 이것은 비례의 원칙, 또한 책임의 원칙에 반할 뿐만 아니라 이러한 행위와 손해와의 사이에 인과관계가 없다는 점에서 이것도 명백한 이것도 위헌입니다. 그 이외에도 4호, 5호, 6호에서 몇 가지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만 이런 개별적인 조항의 위헌성을 떠나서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 것은 고의 중과실의 추정, 이것은 민사의 체계를 뒤흔드는 것이기 때문에 매우 신중해야 된다. 또한 표현의 자유 그리고 책임의 원리, 명확성의 원칙, 비례의 원칙에 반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위헌이기 때문에 절대로 이 부분은 받아들일 수 없다. 이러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지금 전 의원님 말씀하셨지만 이런 입법례가 없습니다. 굉장히 위험한 위헌적인 조항을 담고 있고 또 국회에서 이 국회 입법조사처에서 각국의 입법 사례를 조사했지만 이런 입법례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지난번 그 법안심사 소위 때는 민주당 의원님들도 굉장히 이 부분에 대해서 신중했습니다. 근데 갑자기 왜 이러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언론 여러분께서 이게 언론의 자유에 관련된 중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오늘 만약 민주당이 강행한다면은 여러분께서 꼭 취재를 와주셔야 됩니다. 저희들은 소위 공개 원칙에 따라서 공개를 주장할 것이고 이걸 막으려는 어떤 시도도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언론의 자유는 언론인 여러분에도 같이 있음을 민주주의 정당과 함께 언론 여러분도 이 언론의 자유를 함께 지켜야 될 주체임을 분명히 좀 생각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